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순풍래금부 돈, 금전, 금은보화가 술술 들어오는 부적입니다. 순풍래금, 바람처럼 회오리처럼 불어서 본인한테 모든 것이 좋은 기 운이 들어오는 부입니다. 풍, 모든 좋은 일만 생기는 풍, 순풍래금, 초재진보입니다. 초재진보는 말 그대로 운을 모든 것을 다 받아서 돈이 안 나가고 돈이 모이는 그런 형태입니다. 초재진보. 부, 금은보화가 몰려드는 긴 핵조부입니다. 순풍래금, 횡재재수부죠. 기인이 있어야갖고 횡재가 되게끔 하는 횡재재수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